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 네, 주식이란 무엇인지, 주식 투자 개설하는 방법, 네, 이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주식에 대해서는 일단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자, 편하게 가겠습니다. 자, 주식이란, 네, 자, 잠시만요. 여러분들 카페 방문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카페에도 뭐 좋은 정보들이 많으니까. 자, 주식이란, 네, 주식이란, 자, 일반적으로 회사, 네, 뭐 기업이 있습니다. 기업, 네, 수익 활동을 하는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의, 네, 이 기업의 소유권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주식수를 가진 만큼 나는 그 회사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다. 네, 이렇게 단순하게 이해를 하시면 편하세요. 자, 그리고 내가 그 소유권을 가진 만큼 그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에 대해서 내가 그 이익을 배분받는 행위를, 네, 돈을 받는 거죠. 회사가 벌어들인 만큼 주주가 돈을 받는 겁니다. 네, 그 행위를 배당이라고 합니다. 배당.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뭐 이 회사에 주식을 뭐 한 30% 가지고 있다. 네, 자, 예를 들어서입니다. 30% 가지고 있다. 그럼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회사가 벌어들인 수익에 대해서 이제 배당하는 금액이 있는데, 그 배당하는 금액에 대해서 30%는 나한테 배당이 된다. 네. 이 주식의 가장 기초, 그냥 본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회사의 배당을 받는 게 원래는 주식의 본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이 주식을 그런데 이 거래소에서 사고 팔고 거래가 되면서 이 시세 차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시세 차익, 시세 차익. 그런데 이 시세 차익을 얻는 행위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라고, 네, 일컫습니다. 네, 주식 투자라고. 그러니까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를, 네, 시세 차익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라고 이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좀 더 이제 쉽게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 알고 계실 겁니다. 삼성전자. 그렇죠? 자, 삼성전자라는 기업이 있는데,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이제, 자, 오늘이 2019년 10월 9일이고요. 자, 삼성전자가 어제 실적 발표를 했어요. 네, 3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상당히 좀 시장 예상치보다는 좀 좋은 수치가 나왔고, 자, 이제 조만간에는 애플이 또 폰을 출시하고 내년에는, 최근에 얼마 전에는 노트 10을 출시를 했습니다. 노트 10의 실적이 괜찮아서 이제 삼성전자 3분기 실적도 괜찮게 나왔다 이랬는데, 자, 삼성전자가 앞으로 이제 갤럭시 S11을 내놓습니다. 네, 11. 자, 근데 이 11이 지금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어요. 네. 최근에 뭐 폴더블 폰이라고 해서 접는 휴대폰이 나왔었는데, 이 S11에서는, 네, 평소에는 화면이 요만하다가, 네, 롤러블이라고 해서 이렇게 화면을, 네, 잠깐 늘려서 볼 수도 있고, 다시 또 보관할 때는 이거로 슉 집어넣어가지고, 다시 또 휴대하기 편하게 이렇게 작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화면을 늘렸다 줄였다 이런 뭐 기능이 나올 거라는 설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궁극적으로 배터리 성능이 많이 좋아졌지만, 자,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예를. 자, 뭐 제가 지난 강의에도 뭐 많이 설명을 드렸던 건데, 자, 예를 들어서, 자, 한 번 충전하면, 네, 한 번 충전하면, 네, 뭐 예를 들어 뭐 한 2달 간다, 네, 3달 간다, 뭐 이런 배터리 탑재가 된다. 네, 아니면, 뭐 그냥 예를 들어 그렇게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기지국이 없어도 위성으로 해서 뭐 조난 지역에서도 뭐 폰이 터질 수가 있다. 네, 그러니까 수신이 될 수가 있다. 자, 요런 예를 들어 뭐 신기술, 센세이션한 이런 신기술이 탑재가 될 경우에는 앞으로 이 S11의, 자, 예를 좀 과하게 <laughs> 예를 든 거긴 하지만, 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S11이 출시가 된다고 했을 때 이 판매량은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판매가 되겠죠. 자, 그럼 삼성전자가 그만큼 돈을 많이 벌어들이고, 자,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주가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가 48,900원으로 종가 마감을 했는데, 자, 저런, 네, 엄청난 신기술이, 뭐, 예를 들어, 네, 조난지역도, 뭐, 자, 전 세계 어디서든 터진다. 네. 전 세계 어디서든, 네, 네, 휴대폰이, 네, 된다. 자, 판매량이 앞으로 엄청나게 예상이 되는데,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벌어들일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지겠죠. 그러면은 아까 전에 주식의 본질이 뭐라고 했죠? 배당. 네. 그런데 내가 주주로서 그러면은 내가 삼성전자가 벌어들인 수익금에 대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도 당연히 커지겠죠. 자, 그러면은 이 주가는, 자, 내가 배당을 더 받고 싶으니까 더 주식을 사고 싶겠죠. 지금 현재 가격이라면. 네.
그죠? 그 주식을 더 많이 보유해서 더 많은 배당을 받으면은 내가 더 많은 돈을 벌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너도 나도 없이 이 주식을 사고 싶어 할 거기 때문에 이 주식은 자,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주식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럼 내가 지금 48,900원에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 주식 가격이 예를 들어 뭐 7만원, 8만원, 9만원, 10만원까지 올라요. 자, 그러면 나는 배당 수익도 받을 수 있는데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 주식의 시세가 또 오르기 때문에 이 시세 차이까지 플러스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 투자라는 거는 앞으로 이 기업이 돈을 벌어들일 것인가 아니면 이 기업이 실적이 나빠질 것인가 이것을 보고 미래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게 주식 투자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뭐 삼성전자가 앞으로 폰에 뭐 <clears throat> 신기술도 뭐 별다른 게 없고 S11 뭐 디자인도 별로고 뭐 이렇게 나올 것이 예상이 된다라면은 실적이 자, 판매 대수가 그다지 많아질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적이 하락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나는 주식을 뭐 보유하고 있을 필요 있나 이러고서 팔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하락하기 전에는 팔게 되겠죠. 앞으로 실적이 안 좋을 거다 이러면 팔 거고 실적이 좋을 거다 이러면 산다. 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려면 주식 투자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주식 투자를 하려면은 잠깐만요. 이 화면이 잘렸나? 안 잘렸구나. 네. 자, 주식 투자를 하려면, 자, 여러분들 계좌 개설을 해야 됩니다. 계좌 개설. 네, 계좌 개설. 네. 계좌 개설을 해야 되는데, 이 계좌 개설을 하려면은, 자, 여러분들 그 은행 가서 통장 만들어 보셨잖아요. 네, 그거랑 똑같아요. 네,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은행 계좌 개설이랑 방법은 똑같은데, 계좌 개설은, 자, 은행에 가셔서 계좌 개설을, 그런데 이게 있어요. 증권 계좌를 개설을 해야 됩니다. 증권 계좌 개설을 해야 돼요. 그냥 은행 계좌 개설이 아니라 증권 계좌 개설을 해야 되는데, 이 증권 계좌 개설은 뭐 가까운 증권사에 가셔도 되지만 요즘에는 자, 여러 가지 루트가 있어요. 은행에 가셔서 증권 계좌 개설을 하러 왔습니다 해서 개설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자, 증권사에 가셔서, 네, 뭐 여러분들 뭐 주변에 증권사 지점 같은 거 있어요. 뭐 삼성증권, 뭐 NH투자증권, 또 뭐 있을까요? 좀 많이 널려 있는데, 뭐 KB증권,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뭐 증권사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마음에 드시는 증권사 개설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또 하나, 스마트폰이 대중화되면서 스마트폰 앱으로, 스마트폰 앱, 여러분들 그 어플 다운받는 데다가 계좌 개설이라고 치시면은, 검색을 하시면은 여러 가지 증권사 계좌 개설 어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어플을 가지고, 그러니까 굳이 뭐 은행이나 증권사 가지 마시고 스마트폰 앱으로 계좌 개설을 하시면 편합니다. 자, 우리 카페에 오시면은 계좌 개설하는 방법, 이런 것도 상세히 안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식 하는 방법들, 이런 것, 뭐 매수하는 방법, 매도하는 방법, 그리고 분석하는 방법들, 이런 것도 여러 가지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는 카페 방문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 얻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증권계좌 개설을 할 때는 어떤 증권사를 선택을 해야 되느냐. 자, 첫 번째. 자, 아무래도 대형 증권사가 좋습니다. 자, 대형 증권사. 왜냐? 회사 서버도 좀 안정적이어야 돼요. 왜냐면은 증권사들이 뭐 서버 오류 같은 걸로 이렇게 가끔가다 주문 안 들어가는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검색해 보셔서 그런 대형 증권사 서버가 좀 안정적이고, 그리고 또 하나 중요 포인트로 뭐냐면은 증권사 이 수수료가 있어요. 수수료. 네. 거래를 할 때마다 발생되는 수수료가 있는데, 이 수수료가 아무래도 저렴한 게 좋겠죠. 자, 그런데 이 수수료는 요즘에는 무료인 경우가 많아요. 네. 무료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증권사들이 그런 수수료 아니면 뭐 어떤 걸로 증권사들이 수입을 얻느냐, 뭐 신용이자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이 뭐 수입 루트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 확보 차원에서 이제 경쟁이 심화가 돼가지고 수수료도 이제 평생 뭐 무료 뭐 이런 증권사들이 있는데, 자, 수수료도 좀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근데 이 수수료는 그 데이 트레이딩처럼 이렇게 잦은 매매를 하는 경우에는 이 수수료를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 그렇게 잦은 매매를 안 한다라고 하면 수수료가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리고 얼마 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서버 안정. 네, 서버 안정. 네, 서버 안정화 되어 있는, 네, 그리고 그 서버 안정화에 1순위를 두시고요. 그리고 나서 2순위를 어디다 두냐면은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 HTS 그리고 MTS. 자, HTS는 Home Trading System 맞을 거예요. 자, 그리고 MTS는 Mobile Trading System일 겁니다. 네, 확실한 건 아닌데 홈은 네, 이게 집에서 컴퓨터로 매매한다는 거고 MTS는 네, 스마트폰으로 모바일 네, 매매를 한다는 건데 요거의 프로그램이 좋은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요것도 좀 안정적이고 좀 다루기도 쉽고 이런 증권사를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세요. 사실 다 거기서 거기에요. 다 거기서 거기인데 그냥 마음에 드시는데 <laughs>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해서 증권 계좌를 개설을 하시고 나서, 자, 다음 과정에서는 이제 뭐 주식을 분석하는 방법들, 그리고 주식 주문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